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떤 문제가 있으신 건가요?
남자분하고 11년 차이 나거든요.
네, 위로 11년일까요? 아래로 11년일까요?
밑으로요.
아, 네, 그러신데요.
예. 근데 남자는 총각이고요.
네.
6월 11일생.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6월 11일생이고요.
총각이시. 아, 네. 아, 무슨 생일은 굳이 말씀 안 하셔도.
40.
네, 네.
예.
예. <laughs> 네. 아니, 뭐, 그런 것까지 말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예.
그래서요, 지금 잘 만나고 계신데, 어떤 게 걱정이 되신 거예요?
길게 갈 수 있나 싶어가지고.
아, 우리의 관계가.
예.
지금 실례지만 전화 주신 분은 가정이 있으신가요?
예.
네, 그분은 총각이시고.
예.
네, 그분은 지금 전화 주신 분의 사정이 어떤지 충분히 잘 알고 계신 거죠?
네. 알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두 분은 지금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6개월 정도요.
6개월 되셨고요.
예.
네. 어떤 점이 좋으세요?
그냥 뭐, <laughs>
자상하고.
편안하니까요.
아, 그러시구나.
예.
알겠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잘 진행될 수 있을까, 오래 갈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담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예. 예.
네, 지금 11년 나이가 차이가 나는 어린 남자분을 만나고 계신다고요?
11년요.
예, 예.
네.
예, MC님이 어떤 부분이 좋냐고 물어보셨는데 사실 그쯤 되면 마냥 좋을 때죠. 예. 카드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예.
이 카드랑 이 카드는 그 본인의 남편의 의미를 갖는 카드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남편분이 본인을 사랑하지 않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본인도 남편을 그렇게 싫어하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되게 좋은 상황에서 오히려 남자분을 한 명을 더 만난 거거든요. 나이가 아주 어린 되게 괜찮은 남자라는 카드거든요.
와.
이거는 뭐 양손에 아주 좋은 떡을 두 개를 다 들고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인 것 같고요. 그 상황에서 본인의 감정은 굉장히 철철 넘쳐 흐르는 것 같아요. 이 관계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게 보이지 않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꾸준히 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다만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 여자분이 이 어린 남자분에게 너무 신경을 쓰면서 남편분에게 신경을 덜 쓰게 되면 오히려 남편분이 싫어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남편분에게 적극적으로 좀 잘해주는 걸 한다면 이 관계는 더 오히려 오랫동안 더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떤 고민으로 지금 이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 아래 번호 보이시죠? 네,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전화주세요.